드디어 카이트 관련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믿기지 않을 정도로 그동안 바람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물론 탈 수는 있었지만 사실 좋은 바람은 아니었거든요. 바람이 불 때는 며칠씩 불고 없을 때는 또 며칠씩 없고 그런 분위기로 계속 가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에이든이 저희가 무엇을 하는지 완벽하게 이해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카이트에 바람 넣을 때마다 자기가 하겠다고 그래서 한번 시켜봤어요. 근데 너무 잘하는 거예요. 하지만 그렇게 오래 두지는 못했습니다. 바람이 좋아서 빨리 타야 했거든요. 보통 마우이에서 카이트 타시는 분들은 self launching landing을 자주 하시는데요. 이렇게 오셔가지고 카이트를 툭! 기본입니다. <laughs> 저도 마우이에서 오래 살게 되면 혼자서 카이트를 내리고 띄우고 할 수 있을까요? <laughs> 하지만 그렇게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방법은 아니에요. 그동안 바람이 계속 없다가 좋은 바람이 한 번씩 불면 타느라 정신이 없어서 영상을 많이 찍지 못했는데요. 하와이 가고 나서 카이트 관련 컨텐츠는 하나도 안 올린다 하시는 분들에게 너무 죄송할 정도예요. 아무래도 겨울보다는 여름 바람이 더 좋다고 해요. 그래서 카이트보딩 관련된 영상 기다리시는 분들에게 많이 보여드리도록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이곳 마우이는 바람이 좋은 섬이다 보니 윈드서핑, 카이트서핑, 윙포일, 바람 관련된 스포츠가 굉장히 유명한 곳인데요. 물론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조금 설명을 덧붙여 봤어요. 이날은 안드레가 윙포일을 하겠다고 해서 저희가 해변에 갔는데요. 사실 카이트 타는 구간에만 가봤지 이쪽 윈드서핑 하는 구간은 저도 처음이었어요.
카이트 타는 쪽보다 구간도 굉장히 넓고 그늘도 많아서 아이와 함께 있기 너무 좋더라고요. 윈드서핑과 카이트 서핑의 구간은 확실하게 나눠져 있는데 카이트 서핑 하시는 분들이 윈드서핑 하는 곳에서 타실 수는 없고요. 윈드서핑 하시는 분들도 카이트 타는 구간에서 타실 수는 없어요. 안드레는 아무래도 윙포일이 초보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굉장히 자세도 이상하고 좀 더딘 그런 모습이 있었는데요. 그래도 너무 신기한 거는 레슨이나 이런 걸 한 번도 받지 않고 혼자서 이렇게 터득해서 탄다는 게 저한테는 너무 대단한 것 같았어요. 저는 이제 새로운 스포츠를 하는 게 좀 힘이 버거울 정도로 카이트 서핑과 그리고 서핑만으로도 너무너무 즐겁거든요, 사실. 보드 밑에 아주 높고 기다란 그런 핀이 있는 포일보드가 만들어지면서 카이트 타시는 분들이 카이트와 포일보드를 타기 시작을 했고, 또 포일보드를 가지고 포일 서핑, 그리고 이제는 윙 포일을 하는 시대가 됐어요. 그 다음은 또 어떤 장비들이 개발이 되면서 바람을 이용해서 탈지 무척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저 멀리 카이트가 떠 있는 게 보이시죠? 화면에서 보이시는 이 구간이 이제 윈드서핑을 하는 구간이고요. 저 밑에가 이제 카이트 서핑을 하는 구간이에요. 윙포일은 아무래도 윈드서핑과 카이트 서핑보다는 뒤늦게 나왔기 때문에 이제 막 시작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제 눈에는 windsurfer들보다는 foiling 하시는 분들이 더 많았어요. 안드레가 산 장비는 뉴욕에서 구매를 했기 때문에 마우이 바람에 굉장히 큰 사이즈였습니다. 그래서 작은 윙을 또 하나 구매를 했더라고요. 해변에 자주 다니다 보니까 차에 모래가 항상 있어요. 아무리 조심하려고 해도 모래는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냥 자주 청소하는 방법밖에 없겠죠? 업로드되는 영상 바로바로 보실 수 있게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